오늘은 마지막 성경 연구, 맥락을 알아야 큰 그림이 그려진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배경 연구의 중요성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성경을 읽을 때 우리 당신은 읽는 책이나 편지의 저자를 얼마나 생각합니까? 그 책이나 편지의 첫 독자들을 얼마나 생각하는가요? 그들이 직면했을 상황이나 사회 정치 환경을 생각합니까? 우리는 삶의 여러 부분에서 맥락의 중요성을 본능적으로 압니다. 예를 들면 금방 돌아올게요 라는 문장은 딸이 대학에서 첫 학기를 보내려 비행기에 오르면서 말할 때와 누군가 하프타임에 냉장고로 달려가면서 말할 때 그 의미가 완전히 다릅니다. 맥락을 먼저 알지 못하면 어떤 상황에서든 큰 그림을 파악하기란 불가능합니다. 맥락을 이해하면 성경 한 책을 공부할 때도 이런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어떤 책의 저자와 관련해서 세세한 부분과 특징, 저자와 수신자가 당시에 직면했던 상황과 도전, 그들의 주변 세계에서 일어난 사건들을 알게 되면 그 책을 아주 새로운 시각으로 보고 새로운 깊이로 이해하게 됩니다. 배경 연구를 기초 놓기 단계에 통합하면 한 구절을 정확히 해석하고 삶에 적용하는 데 필수적인 맥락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배경 연구는 다음 세 가지 기본 질문에 답을 합니다. 1. 누가 이 책을 썼는가? 저자. 2. 누구에게 썼는가? 청중. 3. 이 책을 쓸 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었는가? 환경. 이 세 가지 질문에 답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책 자체에서 어느 정도는 찾을 수 있지만 배경 연구에는 당신을 도와줄 다른 도구들이 필요할 때가 많습니다. 스터디 성경은 대부분 각 책의 맨 앞부분이나 맨 뒷부분에서 맥락과 관련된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런 정보도 분명 도움이 되지만 여기서 원하는 정보를 모두 얻는 경우는 드뭅니다. 이 강의 끝에서 당신에게 도움이 될 만한 몇몇 도구와 자료를 짧게 소개하겠습니다. 배경 연구에서 놀라운 점은 읽고 있는 책을 원하는 만큼 깊이 파고들 수도 있고 그 책의 전체 맥락을 이해하는 선에서 넘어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배경 연구를 매일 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30일간의 기초 놓기와 뼈대 세우기에서 사흘을 배경 연구를 위해 떼어놓는 것이 좋습니다. 아직 이런 방법을 활용하지 않고 있다면 지금부터 배경 연구를 통해 찾아낸 정보를 일기나 일지에 기록하거나 컴퓨터 파일로 정리하십시오. 자신이 공부한 맥락을 기억하지 못하면 헛고생한 셈입니다. 기록하기는 우리의 뇌에 무언가를 집어넣고 그것이 거기 머물도록 돕는 추가 방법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그 정보를 재빨리 되찾아볼 수 있습니다. 일기는 단순히 정보정리 수단을 넘어 성경을 공부할 때 하나님께서 친히 계시하시는 진리를 기록하는 곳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나의 경우는 내용을 계속 추가할 수 있는 컴퓨터 문서가 가장 효과적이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개요 작성이나 내러티브 일기가 더 효과적이라고 말합니다. 다양한 방식을 시도해 보면서 당신의 정보를 당신이 가장 잘 기억하게끔 체계화하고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방식을 찾아서 적용하십시오. 배경연구 1. 저자, 누가 이 책을 썼는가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외부 자료를 파고들기 전 먼저 성경은 저자에 관해 뭐라고 말하는가를 묻는 것이 항상 중요합니다. 당신은 자신이 공부하는 책을 읽을 때 먼저 저자와 관련된 정보를 기록합니까? 저자는 이 책을 쓸 때 어디 있었습니까? 저자는 한 사람인가요? 아니면 여러 사람인가요? 저자는 어떤 분위기에 처해 있다고 보이는가요? 저자는 수신자들을 독려하는가요? 수신자들에게 감사하는가요? 수신자들에게 도전을 주는가요? 수신자들에게 실망하는가요? 저자는 자신과 관련해 또 어떤 정보를 제공하는가요? 책 자체에서 추론 가능한 모든 것을 추론한 후에야 다른 자료로 옮겨가야 합니다. 베드로의 편지나 바울의 편지 중 하나를 공부한다면 사도행전에서 배경 정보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 베드로와 바울은 자신들의 편지에서 사도행전이 말하는 사건들을 언급하며 몇몇 사건을 아주 자세히 설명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은 신약의 또 다른 저자 야고보와 요한에 관한 정보를 얻기에 좋은 곳이기도 합니다. 복음서도 몇몇 신학 저자들, 특히 예수님의 제자였던 저자들에 관한 정보를 담고 있는 게 분명합니다. 당신이 구약 율법서 중에 한 권을 공부한다면 출애굽기를 통해 모세에 관해 배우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윗이나 솔로몬의 저작 중 하나를 공부한다면 사무엘서와 열왕기서를 읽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많은 스터디 성경이 당신이 읽는 구절과 관련된 정보를 성경의 다른 어디에서 찾을 수 있는지 알려줍니다.
이제 성경사전, 성경 핸드북 등 어떤 성경 공부 도구든 이용해도 좋습니다. 당신이 공부하는 책의 저자에 관한 정보를 더 찾아서 읽으십시오. 읽으면서 기억하고 싶은 핵심 정보를 기록하십시오. 여기서 당신의 창의력이 발휘될 수 있습니다. 이 정보를 늘 곁에 두고 언제든 다시 꺼내볼 수 있게 정보를 기록하는 방식을 찾으십시오. 내 목적은 그저 당신에게 목록을 하나씩 확인하고 끝내는 과제를 부여하는 게 아닙니다. 나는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에 빠지고 자신이 기록해둔 메모로 거듭 돌아가길 바랍니다. 내 경우 배경 연구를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기초 개요 시작 부분의 핵심 포인트를 별도로 표시하여 정리해 두는 것입니다. 당신의 노트에서 한 부분을 배경 연구에 할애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앞서 말했듯이 일기나 일지, 개요 또는 다른 어떤 것이 당신에게 더 효과적일 수도 있습니다. 핵심은 기록하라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기억하지 못합니다. 배경연구 2. 청중, 누구에게 이 책을 썼는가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내가 나의 소그룹 구성원에게 쓰는 편지와 우리 교회의 모든 교인에게 쓰는 편지는 다르지 않겠습니까? 우리 교회에 쓰는 편지는 시애틀 지역에 사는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쓰는 편지와 다르고 미국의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쓰는 편지와도 다르지 않겠는가요? 이 편지는 또한 세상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쓰는 편지와 다르지 않겠습니까? 대답은 분명합니다. 물론 다를 것입니다. 이런 질문들이 성경의 다양한 책에 적용되는 예를 셋만 들겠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2절에서 사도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고 있다고 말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1절에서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를 쓰고 있다고 말합니다. 베드로의 첫째 편지는 또 다릅니다. 베드로전서 1장 1절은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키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에게 이 편지를 쓴다고 말합니다. 어떤 편지는 한 사람에게 쓰고 어떤 편지는 여러 사람에게 썼습니다. 어떤 편지는 유대 배경을 가진 사람들에게 쓰고 어떤 편지는 이방인들에게 썼으며 어떤 편지는 양쪽 모두에게 썼습니다. 몇 시간이고 수신자를 연구하며 보낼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원한다면 그렇게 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어떤 책의 목적을 제대로 파악하면 그 책 저자의 청중을 이해하는 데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배경 연구에서 청중 연구 방법은 저자 연구 방법과 똑같습니다. 먼저 자신이 공부하는 책에서 찾아낼 수 있는 것을 찾아내십시오. 그런 후에 성경의 다른 부분으로 옮겨가십시오. 그 다음으로 외부 자료에서 정보를 찾으십시오. 잊지 말고 기록하십시오. 배경연구 3. 환경. 이 책을 쓸 때 무슨 일이 있었는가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내가 하와이 해변에 앉아 당신에게 힘든 시절을 잘 견디라고 편지를 썼다면 그 영향력이 어느 정도이겠습니까? 내가 감옥에서 그 편지를 썼다면 나의 영향력 수위가 올라가겠습니까? 물론입니다. 어느 책의 환경이나 정황에 대한 이해가 그 책의 메시지를 이해하는 데 더없이 중요합니다. 맨 처음에 해야 할 질문은 언제 이 책을 썼는가 입니다. 성경에 학자들이 실제 저작 연대를 확신하지 못하는 책이 몇 권 있긴 하지만 대부분은 저작 연대가 비교적 잘 알려져 있습니다. 대부분의 스터디 성경이나 주석은 이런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책의 저작 연대가 확인되면 그 책의 메시지는 엄청난 신뢰성을 갖습니다. 베드로후서를 예로 들어 봅시다. 이 편지 서두에서 베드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모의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라고 베드로후서 1장 16절에서 썼습니다. 베드로후서는 AD 60에서 70년 무렵 사이에 기록되었습니다. 이것은 베드로가 이 편지를 쓸 때 그가 예수님이 하셨다고 주장하는 모든 일을 예수님이 실제로 하실 때 그분 주위에 있던 많은 사람이 여전히 살아있었다는 뜻입니다. 베드로가 이 이야기를 지어냈다면 틀림없이 친히 본 자들이 나서서 그의 주장이 잘못됐다고 지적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베드로 편지를 읽는 사람들 중에 예수님의 생애를 직접 본 자들이 있었다는 사실은 베드로 저작의 권위를 높여줍니다. 어떤 책의 저작 연대가 해결되었다면 환경과 관련된 나머지 연구는 저자가 그 책을 쓸 당시 저자와 수신자들이 처했던 상황과 연관이 있습니다. 여느 책의 배경을 연구할 때처럼 당신은 원하는 만큼 깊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먼저 성경 자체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로 시작하십시오. 이번에도 사도행전은 신약의 많은 편지와 관련해 좋은 참고가 될 수 있습니다. 구약 예언서 중 하나를 공부한다면 사무엘서, 열왕기서, 역대서와 같은 역사서가 도움이 됩니다. 이와 비슷하게 구약 역사서 중 하나를 공부한다면 예언서에서 그 시대의 영적 환경과 관련된 통찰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한다면 많은 성경 사전과 주석에서 저자와 수신자가 직면한 문제의 배경과 관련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읽을 때 몇몇 핵심 개념을 성경 공부 노트에 기록하십시오. 다양한 자료에서 정보를 얻을 때 핵심을 한 곳에 정리해 두면 나중에 쉽고 빠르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배경 연구에서 환경 공부를 아주 재미있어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한 도시, 문화, 사람들, 개인에 관해 알수록 더 알고 싶어집니다.
찾아낼 수 있는 기독교 세상의 역사 정보는 무궁무진하기에 배경 연구의 깊이는 말 그대로 끝이 없습니다. 핵심은 성경이 당신에게 살아나 더 생생해지는 데 필요한 배경 정보가 어느 정도인지 알아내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20분 훑어보는 것으로 충분하고 어떤 사람은 여러 시간으로도 부족해 보입니다. 성경 공부 도구와 자료를 소개를 하고자 했으나 제가 소개하는 것보다는 하나의 이렇게 여러 가지 많은 도구들보다는 참고가 될 수 있는 성경이 있습니다. 시중에 기독교 서점에 가시면 프뉴마 성경이 있습니다. 프뉴마 성경은 오늘날 지금까지 나온 모든 성경책보다 가장 주석과 배경에 관한 여러 가지 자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 책을 읽으십시오. 그 책은 반드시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 하나, 잠언과 같은 성경 구절은 쓰면서, 또 시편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노트에 쓰면서 여러 가지 배경이나 환경, 청중이나 저자에 관해서 생각하면서 쓴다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내가 섬기고 있었던 어느 여자 권사님은 80세가 훨씬 넘었습니다. 그런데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을 쓰면서 읽는 것이 좋겠다라는 내 말 한마디에 대학 노트 약 13권을 쓰신 분이 계십니다. 80이 넘었습니다. 내가 너무나 기뻐서 참으로 그때는 눈물이 날 정도로 기뻤습니다. 그래서 그 집에 찾아가서 13권이나 되는 대학 노트를 전부 사진으로 찍어서 제가 보관도 하고 있고, 역시 카페에다가도 올려놓고 페이스북에다가도 알려주었습니다. 일개 성도이면서 더군다나 나이가 80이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꼼꼼하게 성경을 읽고 쓰고 공부하는 그 자세가 좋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앞으로 신학을 해야 되고 여러 양떼를 양육해야 할 사명을 가지고 공부하는 자들입니다. 성도보다도 더 여러분은 뛰어나고 또 열심으로 성경 연구를 해야 될 것으로 나는 믿고 있습니다. 반드시 이것은 해야만 합니다.
성경이 여러분의 지침이 되고 여러분의 목회의 모든 것은 다 성경에 들어 있습니다. 거기에서 연구하고 뻗어나가는 것이 여러분이 해야 할 사명이라는 것도 잊지 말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코로나19를 이겨내고 슬기롭고 평안한 삶 살기를 주님의 은총으로 빌어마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